안녕하세요. 4월 18일 금요일 그자리의 경마 예상입니다. 금요 경주는 배당이 클 것 같지도 않으면서 혼전 경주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이기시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래봅니다. 제주 1경주 800m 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 1300m 경주입니다. 제주 2경주 900m 경주입니다. 부산 2경주 1400m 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 1000m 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 1600m 경주입니다. 제주 4경주 1000m 부담 중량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부산 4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 1000m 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 1800m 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 1110m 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 1600m 경주입니다. 제주 7경주 1200m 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 1400m 경주입니다. 제주 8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서울 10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예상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고 대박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대박나거든 입 싹 닦지 마시고 밥값이라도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